안녕하세요. 강남부동산 공인중개사 마실쟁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예쁘기로 소문난 팔랑늪이 보이는 건축허가받은 창녕땅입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저희 유튜브 활성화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꾹 눌러주시고요. 본 매물은 현재 묵답 상태이며 갈대와 억새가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으로는 들어가지 못하고 입구와 도로 위에서만 촬영해 팔랑늪의 아름다움을 자세히 담지는 못했습니다. 날씨도 좋지 못했고요. 주위에는 집이 한 채만 있어 조용합니다. 들어가는 도로는 일부 포장이 되어 있지 않지만 도로 지분을 가지고 있어 건축 허가를 득한 상태며 팔랑늪이 바라보이는 땅이라 사계절 내내 아름답습니다. 팔랑늪을 촬영했는데 겨울에는 더 많은 철새들이 찾아와 논이다가는 예쁘기로는 둘째가라면 섭섭한 늪입니다. 그럼 현황표를 보며 정리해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창녕군 유어면이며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전용받은 이백 평과 약간의 도로 지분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고요. 가축사육제한구역, 농업보호구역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 팔십 퍼센트 이하로 건축할 수 있습니다. 건축 시 북서향이 자연스러우며 관리비는 없고요. 잔금 시 인도 가능합니다. 매매가는 현황표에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손님들 중에는 간혹 위성지도를 통해 위치를 찾아 무작정 찾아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생활 침해의 우려가 있으니 예고 없는 방문은 자제해 주십시오. 예약 후 방문해 주시는 매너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답이나 임야, 촌집 또는 전원주택 등을 매도하고자 하시는 분도 전화 주십시오. 정성껏 영상 제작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다양한 물건, 가성비 뛰어난 물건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